안녕하세요. 오늘은 책 읽는 여자 네 번째 시간 따라쟁이의 반란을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그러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보다 더 잘할 수 있어. 두 번째 이야기. My heart will go on. 친구 은경이가 커피숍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사장님이 자리를 비우면 은경이는 윤희와 친구를 불렀다. 은경이가 알바를 하는 커피숍은 우리들의 아지트가 되었다. 손님이 많을 땐 우리가 대신 서빙을 하기도 하였다. 사장님도 그걸 아시고 우리들에게 팥빙수도 만들어주시고 파르페도 만들어주셨다. 그때는 커피가 너무 써 마실 수가 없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수다를 떨기에 바빴다. 그러던 어느 날 은경이와 친구들과 노래방에 갔다. 춤도 춰가면서 즐겁게 노래를 불렀다. 한참 동안 노래를 부르다 보니 끝날 시간이 다가왔다. 신나게 가요를 부르고 있는데 은경이가 팝송을 선곡하는 것이었다. 그것도 타이타닉 주제곡 My Heart Will Go On을 부르는 것이었다. 세상에나, 노래방에서 팝송을 부르다니, 그것도 윤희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말이다. 은경이는 고등학교 때 합창부도 했었고 원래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였다. 그런 은경이가 팝송을 부르는 그 모습이 어찌나 예쁘고 멋져 보였는지. 그날로 윤희는 My Heart Will Go On을 연습하기 시작했다. 노래 가사를 적고 바로 따라했다. 가사가 생각보다 쉬웠다. 일일이 써가며 연습을 계속하다 보니 가사가 입에 착 달라붙었다. 그래서 틈만 나면 노래를 부르고 또 불렀다. 집에 가면 컴퓨터를 켜놓고 노래 따라 부르기를 반복하고 또 반복했다. 아마 1000번은 넘게 불렀을 것이다. 그리고 다음번에 노래방에 갔을 때 친구 은경이와 같이 My Heart Will Go On을 불렀다. 연습한 보람이 있었다.
친구 목소리와 같이 나오니 윤희도 잘 부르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 이후로 윤희와 친구는 노래방만 가면 My Heart Will Go On을 목이 터져라 불렀다. 윤희는 지금도 노래방에 가면 가끔 불러보고 싶다. 하지만 참는다. 왜냐하면 혼자서 부를 용기가 나지 않는다. 노래는 열심히 부르지만 잘 부르지는 못하기 때문이다. 그 다음 몇 킬로로 보이나요? 20살 때 재수를 하던 친구 은경이가 대학에 들어가고 윤희도 일을 하게 되었다. 둘 다 너무 바빠 한동안 만나지 못했다. 1년여가 지나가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서로의 모습이 꽤 낯설었다. 은경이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찐 살이 엄청나게 빠져 있었고 윤희는 일을 하면서 살이 엄청 쪄 있었다. 살이 찌는 것에 둔감하던 윤희도 친구를 보는 순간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는 생각에 휩싸였다. 그래서 은경이에게 어떻게 다이어트를 했는지 조목조목 물어보기 시작했다. 은경이는 대학에 들어가고 남자친구가 생겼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다고 했다. 집에서 학교까지 1시간이 넘는 거리인데 매일 2시간 이상을 걸어 다녔다는 것이다. 그러고 보니 또 초등학교, 중학교를 매일 2시간 이상 걸어 다녔었다. 그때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았는데 고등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며 버스를 타고 다녔고 중학교 이후로는 운동이라는 것을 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리고 빵이랑 아이스크림을 너무나 좋아했다. 일을 마치고 집에 오는 버스에서 내리면 정류장 옆에 있는 빵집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매번 빵을 사들고 집으로 갔다. 그러니 살이 안 찌려야 안 찔 수가 없었다. 은경이를 만나고 온 이후로 윤희는 다이어트에 들어갔다. 다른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는 별로 관심도 없다가 친구가 다이어트를 하고 나타나니 마음이 이상했다. 그래서 은경이처럼 걸으면 1시간 남짓 걸리는 회사를 걸어 다니기로 마음먹었다. 1시간씩 걸어 다니는 것은 일도 아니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다이어트는 어렵지 않았다. 버스를 타지 않으니 빵집을 지날 이유도 없었다. 아니, 그 길을 피해 다녔다. 그리고 얼마 후 5kg이 빠졌다. 하지만 빵, 떡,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 윤희는 뺀 살을 유지하기가 힘들었다. 그래서 살이 찌면 다시 빼고 또 찌면 다시 빼기를 반복했다. 그때그때 유행하는 다이어트들을 따라했다. 시간이 갈수록 1시간씩 걸어 다니는 것은 너무 힘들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원푸드 다이어트를 주로 했다. 하지만 30대 이후로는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다. 다이어트를 많이 하다 보니 살 빼는 것도 너무 힘들고 한 번 찐 살은 잘 빠지지도 않기 때문이다. 대신 먹는 것을 적게 먹는다. 나이가 들수록 빵도 적게 먹고 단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평소 적게 먹다 보니 한 번씩 과식을 해도 살은 찌지 않았다. 다음은 장롱에서 나오고 싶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친구 4명이 친하게 지냈다. 서로 일을 하며 가끔씩 만나 수다를 떠는 게 일상이었다. 스물이란 나이를 적응해 가던 어느 날, 스물이란 나이에 적응해 가던 어느 날, 한 친구가 보여줄 게 있다며 만나자고 했다. 우리는 맛있게 밥을 먹고 차를 마시러 갔다. 그런데 친구는 뜸을 들이며 한참을 기다리게 했다. 밥을 다 먹고 차를 마시러 커피숍에 갔는데 맛있는 차가 나오자 친구는 면허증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생각지도 못했다. 면허증이라니. 윤희는 놀랐고 한편으로는 너무나 부러웠다. 친구들은 모두 놀라 어떻게 된 일이냐며 어떻게 언제 땄냐며 서로 물어보느라 시끌벅적 난리가 났다. 친구는 부모님께서 면허증을 따라고 해서 시험을 받고 2종이 아닌 1종을 땄다고 말했다. 그리고 1종이 따기가 더 쉬우니 1종을 따라고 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1종이 시험 점수가 더 높았다. 남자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면허증을 따기에 바빴지만 그때만 해도 면허를 딴 또래 여자들은 별로 많지가 않았다. 그리고 윤희의 친구들 중에는 유일한 면허증이었다. 그날 이후로 윤희는 운전면허 학원에 등록을 하였다. 문제집을 사고 학원에서는 실기연습을 했다. 윤희도 친구처럼 1종을 등록했다. 학원에서 발발 기어다니다 학원에서 빨빨 기어다니다시피 연습을, 시동은 시시때때로 꺼졌다. 연습을 하다가 처음으로 20km를 달리는데 엄청 빠른 것 같았다. 그리고 연습, 연습, 또 연습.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주차가 되지 않았다. 몇 번을 연습해도 주차는 성공하는 날이 없었다. 그래서 지도하시는 강사님이 실기 시험 칠 때는 주차는 하지 말고 그냥 나오라고 했다. 그렇게 하면 80점은 받을 수 있다고 알려줬다. 이론 시험은 마산에 있는 진동 면허 시험장에서 쳐야 했다. 실기는 등록한 학원에서 바로 쳤다. 이론 시험을 보러 가는 날이었다. 어떤 아주머니는 시험을 몇 번을 봤는지 접수장에 찍힌 도장이 한 장을 빼곡하게 채우고도 모자라 한 장을 더 붙이고 있었다. 이론 시험은 별로 어렵지 않아 다들 한 번에 붙는다고 했는데 공부를 많이 안 했나 보다 라고 생각했다. 윤희는 다행히 문제집을 한 권 풀고 간 터라 어렵지 않게 이론 시험에 합격했다. 그리고 실기 시험을 보는 날은 운이 아주 좋았다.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주차를 한 방에 통과하고 100점을 받은 것이다. 기분이 좋아 언니들과 친구들에게 얼마나 자랑했는지 모른다. 실기시험까지 마치고 실전에서의 운전을 위한 주행 연습을 했다. 차들이 제일 적게 다니는 시간에 연습을 했다. 차들이 많은 시간에 연습을 할 때는 진땀을 안 흘릴 수가 없었다. 그렇게 주행 연습을 끝내고 주행시험도 한 방에 합격했다. 면허증을 딴 윤희는 다음번 친구들과 모인 자리에서 면허증을 따는데 성공했다며 자랑을 했다. 하지만 면허증을 따고 몇 년이 지나도 운전을 할 기회가 없었다. 그러다 회사를 옮겼고 처음에는 카풀을 하고 다녔다. 그런데 카풀을 하다 보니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그래서 경차를 사기로 마음먹었다. 면허증을 일찍 따놓은 보람이 있었다. 아는 오빠에게 도로 연수를 받고 운전을 시작했다. 차가 있으니 못 가는 곳이 없었다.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 있으니 얼마나 좋은지 운전대만 잡으면 흥분되고 들뜨는 기분이 들었다. 그래서 실수가 어찌나 잦은지 앞뒤 범퍼가 남아나지 않았다.
언니와 형부는 도로 연수를 잘못 받아서 그렇다고 했다. 윤희는 도로 연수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흥분해서 그렇다고는 차마 말할 수가 없었다. 여전히 주차는 어려웠다. 주차를 하기 위해서는 온 동네를 다 돌아다녀야 했다. 그러고는 항상 제일 넓은 곳에 주차를 했다. 그 뒤로도 운전대만 잡으면 흥분을 해서 막 달렸다. 차 여기저기가 긁히고 이리저리 다니다 과속카메라에 찍히면서도 달리고 또 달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오는 날 또랑으로 처박혀 버렸다. 그리고 윤희는 운전대를 잡지 않았다. 여기서 끝내지 않으면 여기저기 나오는 김여사가 될 것 같았기 때문이었다. 혼자 다치는 것까지는 그래도 괜찮지만 혹시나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칼질은 힘들어. 친하게 지내던 4명의 친구들은 시간이 날 때마다 자주 어울려 다녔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면허증을 처음으로 딴 친구가 요리 학원을 또 다닌다고 말을 했다. 그러면서 조리사 자격증에도 도전을 할 것이라고 했다. 윤희도 면허증을 딴 이후로는 회사만 다니며 심심하던 차였다. 고등학교 때부터 자취를 하였던 터라 요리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다. 그래서 집 근처 요리학원에 바로 등록을 했다. 한식 조리사 이론시험에 합격을 하면 1년에 4번씩 총 8번의 실기시험을 칠 수 있다고 했다. 열심히 공부해서 이론시험은 한 번에 합격하고 실기연습을 했다. 일주일에 두 가지 요리를 연습했다. 주말이면 학원에서 배운 요리를 언니와 동생에게 열심히 만들어줬다. 모양은 예쁜지 맛은 있는지 물어보며 재미있게 연습했다. 그런데 아무리 해도 칼질 속도가 나지 않았다. 한 번씩 부모님이 계신 집에 가면 엄마는 윤희에게 칼질 연습을 시키곤 했다. 윤희의 칼질을 한참 보고 계시던 엄마는 그래가 자격증을 딸 수 있겠나 라며 혀를 끌끌 차곤 하셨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시험을 치는 날이 다가왔다. 긴장된 마음으로 재료를 받아든 윤희에게 절망감이 밀려왔다. 파 산적이 시험 문제로 나왔는데 재료가 엉망이었다. 옆 사람 재료의 파는 굵고 길었다. 하지만 윤희의 재료로 나온 파는 짧고 뒤틀려 있어 쓸만한 재료가 하나도 없었다. 그래도 안간 힘을 써 요리를 만들었지만 보기 좋게 떨어졌다.
윤희는 재료 탓이라며 재료만 좋았다면 붙을 수 있었을 거라는 핑계를 위안으로 삼았다. 그리고 윤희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때 나온 재료를 끊임없이 이야기했다. 윤희는 자신이 못해서 떨어진 게 아니라고 합리화를 했던 것이다. 그리고 다시 학원을 열심히 다녔다. 그곳에서 같이 학원을 다녔던 언니와 동생도 첫 시험은 모두 떨어졌다. 그래서 더욱 친해질 수 있었다. 우리는 두 번째 시험을 위해 열심히 연습했다. 주말에는 복석으로 다시 만들어 보기도 하며 열심히 연습했다. 하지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칼질 속도는 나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창원까지 가서 시험을 봐야 했다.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느린 칼질 속도 때문에 완성하기가 너무 힘들었다. 겨우 완성은 했지만 심사위원들의 마음에는 들지 않았나 보다. 두 번째도 불합격이었다. 그 이후 회사를 옮기고 회사가 바빠서 학원을 다닐 수가 없어졌다. 2년이 지나 시험 기회는 사라졌고 가끔 부모님 집에 가면 큰 형부는 조리사 자격증은 어떻게 됐냐며 몇 번을 물어보곤 했다. 그러면 윤희는 풀이 죽어 작은 목소리로 이젠 시험 안 칠 거라고 말하곤 했다. 물론 조리사 자격증이 없다고 음식을 만들지 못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인지 주말에는 언니와 동생을 위해 음식을 하는 건 윤희의 차지가 되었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렇지 음식을 계속 하다 보니 맛은 있었다. 그리고 친구가 결혼을 하고 집들이를 할 때도 친구를 도와 음식을 만들어 주기도 했고 남자친구가 생겼을 땐 요리를 마음껏 선보이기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요즘도 가끔 음식을 만들고 싶지만 예전만큼의 열정이 생기지는 않는다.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만들 기회가 빨리 오길 바랄 뿐이다. 안녕, 끝났어요. 좋아요, 구독 꼭 신청해주세요.